안녕하세요, 고글맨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번에 맥 미니 구매하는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그때 구매한 맥 미니가 도착하여서 언박싱 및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지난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개발자로서 현장을 왔다 갔다 하며 이동하는 경우가 잦은데요. 그런 경우 이제 필수적으로 보통 노트북을 많이 사용해서 개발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 맥 미니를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기존의 노트북을 사용하게 되면 휴대성이나 이동하기에 너무 좋긴 한데, 제가 현장에 있으면서 이 노트북을 움직여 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생각해 보니까. 그래서 이번에 맥 미니를 구매하게 됐는데요. 데스크탑을 구매하자니 너무 크고 무겁고 굳이 이렇게 큰 게 필요한가 싶기도 하고요. 저는 그래서 기존의 맥을 사용해 왔었으니까 이 맥 미니를 한번 써보자 해서 이번 기회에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 맥 미니는 여기 보이시죠? 네. 이 맥 미니는 물론 현재 발열 이슈나 여러 가지 이슈들이 조금 있는데, 그 부분은 제가 맥을 사용했던 입장으로 원래 다 발열 이슈가 있습니다. 맥은 그렇게 사용하는 거거든요. 네? 이 맥 계열의 제품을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안 뜨거운 제품이 있었나요, 여러분? 저는 없던 것 같은데요. 네. 이 맥 제품은 너무 미니멀하게 설계를 하다 보니까 발열이 상당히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발열을 잡기 위한 방법들이 거론되고 있는데, 그 부분도 나중에 한번 제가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언박싱 영상과 간단한 리뷰를 한번 같이 섞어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네. 구매하시려는 분들한테 한번 참고가 됐으면 좋겠고요. 네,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리뷰를 해볼 건데요. 첫 번째는 그냥 맥미니를 바닥에 놓고 측정해 보겠습니다. 온도 보이시죠? 40에서 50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네, 조금 아쉬워서 저는 나름의 쿨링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바로 이렇게요. 딱 맞죠? 다시 측정해 보았습니다. 네, 아까랑 차이가 있을까요? 40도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약간 미세하게 차이는 있는 것 같긴 한데 크게 차이는 모르겠네요. 일단 팬이 1단, 2단 동작이 있는데 지금은 이제 2단 동작을 테스트 중입니다. 조금 내려간 것 같기도 하죠? 이번에는 게임 테스트입니다. 조금 오래된 게임이긴 한데 그냥 해보겠습니다. 아이쿠. 온도 측정해볼까요? 네. 네, 나름대로 잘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40에서 50도를 왔다 갔다 하면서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근데 사실 이게 예전 오래된 게임이기 때문에 테스트로서 적당할지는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네, 다음은 벤치마크 테스트인데요. 많이들 사용하시는 Geekbench를 사용하였습니다. 네, 보이시죠? 네, 온도가 역시 테스트 중이라 많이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점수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러한 점수가 나왔는데 다른 테스트를 통해서 수집된 정보들이 지금 보이고 있어요. 보시면 네, i5 기준으로 했을 때는 다른 맥 제품에 비해서 전혀 지금 꿀리지가 않고 있거든요. 한번 보시겠어요?
네, i7, i9, 제온 등등등 위에 있는 제품들은 솔직히 8코어, 10코어, 16코어 이렇게 넘어가면은 비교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네, 이 정도면 거의 i5 제품 중에서는 상위군으로 속하는 가성비가 지금 나와주고 있거든요. 네, 이게 싱글 코어 테스트 점수였고요. 멀티코어 점수를 확인해 볼게요. 네, 보시면 역시나 i5 제품군 중에서는 발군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죠. 네, i5 제품이 위에 있지만 상대적으로 가격 대비 엄청 괜찮은 제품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네, 잘 산 것 같네요. 네, 다음은 제가 안드로이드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네, 간단한 테스트 앱으로 빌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전 구형 맥미니를 사용할 때는 빌드 시 속도가 굉장히 느렸었는데요. 네, 한번 해볼게요. 네, 고양이가 열심히 달리고 있네요. 네, 빌드가 끝났고요. 이 정도면 굉장히 빠른 편이고요. 네네. 이제 에뮬레이터를 한번 실행해 볼게요. 네, 에뮬레이터는 제가 전에 실행해 놨던 게 있기 때문에 금방 떴는데요. 지금 에뮬레이터 상에 한번 실행을 해 볼게요. 네, 지금 떴죠? 예, 화면에는 조금 이상하게 나오는데 이건 신경 쓰지 마시고요. 네, 속도는 이 정도면은 확인이 된 것 같고, 네, 굉장히 괜찮은 성능인 것 같아요.
제가 구매한 제품은 고급형 i5 모델로 8기가 제품을 그냥 선택했어요. 네, 그럼에도 이 정도 속도가 나왔다는 거는 굉장히 가성비가 뛰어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려했던 그 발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뽑기가 잘 된 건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낮은 온도를 잘 유지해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보통 아이들 시에 40에서 50을 유지하다가 이런 4K 영상이나 과도한 어떤 게임 같은 걸 돌릴 때는 70도, 80도 그 이상까지 가기도 하는데 그건 보통 정상적인 경우에도 나타나는 현상이고요. 네, 4K 영상을 보고 있는데 이전에 비해서 온도는 조금 상승하는 걸 볼 수 있죠. 네, 역시나 이런 4K 같은 높은 사양을 요구하는 작업에서는요, 발열도 지금 상당하고요. 근데 무난합니다. 70도, 80도 정도면 보통 작업에서도 그렇게 나오니까요. 이 맥미니는 지금 따로 그래픽 카드가 장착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인텔 CPU상에 UHD Graphics 603을 탑재했기 때문에 이걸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으로는 그래픽 작업까지는 솔직히 무리가 있습니다. 따로 그래픽 작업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맥미니를 굳이 써야겠다면 이 GPU 모델을 따로 장착하셔서 외장으로 그래픽카드를 사용하셔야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 보완이 되겠죠? 네. 그리고 그래픽 작업 같은 경우는 램을 또 따로 많이 추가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네. 지금 이 맥미니 제품은 램은 64기가까지 가능하다고 써 있거든요. 네, 저도 이게 1년 워런티 끝나면 따로 장착할 생각이거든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간단한 리뷰와 테스트 진행해 봤는데요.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다음 시간에 봐요.